퇴근했습니다. 오늘 금요일이고요. 일주일 열심히 라이브 방송 달리고 드디어 주말 시작이에요. 제가 이제 이렇게 더워지면은 맨날 맥주를 마시는데 지금 수목금 디톡스를 하고 있는 게 제가 내일 결혼식 사회 보거든요. 결혼식 사회도 보고 내일 에어하우스라는 페스티벌도 놀러가는 날이라서 급진살을 조금 빼려고 오늘도 샐러드 먹을 거예요. 여보야! 여보야!
야.
나 이따가 내일 내가 코스에서 결혼식 하객룩 입으려고 산 게 있는데 두 개 중에 골라줘.
오케이요.
아주 따사롭네 우리 집. 제이디, 엄마 퇴근했는데 인사도 안 해?
밥 뭐 먹어야 돼, 배고파.
알았어, 밥 먹자. 일단 밥부터 먹자. 우리 새로 산 그 올리브 오일 뿌려 먹어볼까?
야.
여러분, 이 올리브 오일 완전 강추해요. 이거 제가 지난번 브이로그에서 그 폴포에서 먹자마자 제가 그 자리에서 주문했던 베지카라는 올리브 오일인데요. 이거 진짜 빵 찍어 먹어도 맛있고 아이스크림 위에 얹어서 먹어도 맛있고 오늘은 샐러드 먹을 건데 이 위에도 한번 뿌려 먹어보려고요.
저 여자 자기 버튼 하나 안 잠긴 거 알고 있을까?
진짜네. 디톡스라기에는 양이 조금 많기는 하다.
유럽에 있어.
밥 다 먹었어, 제이디는?
그래서 카바오 디디를 먼저 해.
유치원 잘 갔다 왔대요.
상주 못해. 한 며칠 열어줘. 아, 오케이. 음.
넌 뭐야? 왜 이렇게 자국이 났어?
왜 가져간 척해? 카메라 켰다고? 빡! 소리 질러 이제. 빡!
하지 마.
<laughs>
내가 근데 브이로그 찍을 때 보고 깜짝 놀란 게 여보.
너무 심해, 여보가 나한테 하는 게?
아니 그게 아니라 여보가 뭐 이렇게 네잎클로버를 줍는 장면이 있었어. 어? 여기가 할아버지야.
하이.
할아버지야. 그냥 하얘. 오빠 이거는 내가 하기 귀찮아 이런 수준이 아니야. 무조건 관리 좀 해.
알았어요. 어? 여보.
왜?
발목 어때?
하지 마.
왜?
<laughs> 하지 마.
<laughs> 어, 거기.
여기도 다쳤잖아. <laughs>
응.
이번 주는 이제 다 끝났어, 제대로. 여기 있다. 짠! 한번 대충 입어볼까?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거는 하객룩이 아니라 시상식 룩이었네. 탈락. 요거네. 이게 신부가 원했던 딱 그런 느낌의 화려하고 컬러풀한 느낌? 요거 입고 내일 사회 보러 가보겠습니다. 좋은데요? 메이크업 받고 가려고 쌩얼이야.
How long will I love you? As long as stars are above you.
아유, 예쁘다, 예뻐.
Longer if I can. How long will I need you?
아주 중요한 파트를 맡고 계시죠?
As long as the seasons meet to
예쁘다. 솔직히 말하면은 이것도 이쁘기는 하다.
follow their plan.
안녕하세요, 화성신입니다.
How long will I be with you?
잘 지내셨죠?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만났는데
As long as the sea is bound to.
행복해라! 오늘 lucky draw가 진행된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저는 사회자이기 때문에 네, 좀 양보를 하도록 하고 best dresser 분들을 직접 뽑아서 네, 제가 첫 번째 best dresser를 한번 뽑아볼게요. 꿀벌 티셔츠 앞에 계신 분! 신부님 3등 선물 이거 맞나요? 아, 네.
오늘 만약 당첨된다면 신랑 신부에게 12% 정도 기부하겠습니다.
네, 정확히 지금 카메라에 다 찍혔으니까요. 약속 지키시길 바랍니다.
말가죽 베스트를 입었고요.
사랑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실 거고요. 우리 전화하시는 분 전화 그리고 저 맨 뒤에 지금 자, 제 주먹 보시고 하나, 둘, 셋. 다 같이 이렇게 할까요? 둘, 셋, 볼하트. 고생 많으셨습니다. 잠시만.
안 보이는데? 우리 이제 갈라고.
자, 그럼 에어하우스로 떠나볼까요?
가운데 어디다 내려줬어?
여기 사거리. 안녕하세요, 수박씨들.
환급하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에어하우스라는 페스티벌은 완전 음악 즐기면서 야외에서 캠핑 느낌으로 밤새도록 음악을 즐기는 그런 섹션도 있고, 뭐 아침에는 요가, 그리고 되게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냥 단순히 뭐 춤추고 논다기보다는 복합 문화 공간 같은 조금 더 자연주의적인 느낌으로 러프하게 즐길 수 있는 페스티벌이라서 이게 막 그 어린 친구들이나 막 힙한 그런 느낌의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막 강아지도 같이 갈 수 있고 아기들이랑 엄마들도 같이 오는 가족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되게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그런 페스티벌이라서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편이에요.
네.
자, 그럼 가보실까요?
Girl, can I make it any more obvious? He was a punk, she did ballet. What more can I say? He wanted her, she'd never tell. Secretly.
언니 아바타 같아, 아바타.
달려가고 있어 너에게. 모두 고요하게 잠든 세상이.
오, 재밌겠다. 아, 정훈이 왜 이렇게 이쁘게 나오냐? 배만 타면 잘 나오시네요.
아, 저요?
네.
와, 햇빛 장난 아닌데? 네. 브런치 먹으러 갈 거예요. 날씨가 좋아서 온앤온 블라우스 입고 해가 너무 세가지고 아, 이거 제가 저번에 하울에서 소개해드렸던 신저 모자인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제 여름도 다가오고 해가 너무 강해져가지고 저 요즘에 피부 관리는 잘하고 있는데 여기에 좀 기미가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쨍한 날에는 이거 진짜 잘 쓰고 다니고 있습니다. 가방에 돌돌돌 말아가지고 다니는 게 편해가지고 제가 그때도 소개해드렸지만 이게 소재도 진짜 좋고 뭔가 코디를 해치지 않는? 썼을 때 딱 여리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가지고 다니는 것도 편하고 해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아, 날씨 좋다. 지금 가는 곳은 아틀리에 셉템버라는 곳인데요. 팝업으로 지금 서울에서 열렸어요. 덴마크 그 코펜하겐 가시는 분들은 여기 되게 많이 아시더라고요. 여기가 코펜하겐 카페인데 여행 가시는 분들은 여기 꼭 들리려고 스케줄에 넣어두시는 그런 곳이거든요. 지금 여기도 그 카페 공간을 그대로 이제 북유럽을 떠다놓은 것 같은 인테리어 때문에 되게 웨이팅도 길고 갬성갬성하다 그래서 수박씨들 보여드리려고 가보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이거 골프 칠 때도 좋을 것 같아.
신저가 예쁩니다. 신저.
이게 옆을 좀 가려줘야 되거든.
여기가 이렇게 옆에 가려지잖아.
가려줘야 돼.
줄 서 있는 거야, 여기? 어? 여기는 줄 서서 먹는
풍만하네요.
이 치즈는 맛있어요. 맛있고.
아무리 봐도 미니 쿠퍼를 만약에 구매하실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뚜따 버전으로 사세요. 이 감성을 못 잃겠어 진짜. 뚜따하고 집에 그냥 가면서 노래 듣는 이 시간이 너무 행복해요, 저는. 기왕 사실 거면은 살짝 더 비용을 모아서 뚜따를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즘에 제가 진짜 꽂혀있는 노래 중에 또 하나인데 그 김나영, 그 옛날 노래예요. 김나영님 그 뭐지? 솔직하게 말해서 나?
왔던 그말 그만하자며 말을 하는 너.
방금 퇴근했고요. 저녁에 이제 나갈 거라서 반팔 티셔츠로 바꿔 입어줬고 치마는 더라이 제품 화이트 컬러 롱치마 이거 입어줬습니다. 가방은 이번 에테 신상 제품이고요. 브라운 컬러 벨트랑 tone on tone으로 같이 깔맞춤해준 코디. 제가 여름철에 또 이렇게 화이트 룩 좋아하거든요. all white look. 이거 문선 티셔츠인데 이 티셔츠 가운데 절개 라인 싹 들어가 있어서 제가 지난번에 쇼핑하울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약간 오버핏으로 나온 화이트 컬러 셔츠거든요. 아, 간지러. 제가 맛집 소개해드리는 거 좋아하시는 수박씨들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저도 오늘 저희 동네에 또 새롭게 알게 된 와인바에 한번 가볼 거예요. 아, 느낌이 좀 괜찮더라고. 그리고 또 우리 제이디도 갈 수 있어서 그거 아시죠? 지금 안 보이고 안 듣는 척 하지만 지금 이거 강아지들 이거 귀 뒤로 다 젖혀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다 듣고 있어. 데려가는지 안 데려가는지. 귀 각도가 지금 다 뒤로 젖혀져 있거든요. 제가 하는 얘기 다 듣고 있는 거예요. 제이디, 너 듣고 있지? 나갈까? 제이디 엄마 기다려. 신발은 저번에 릴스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자라 우리 또 발레리나 슈즈입니다. 여기는 방배 카페 골목 쪽에 가는 길에 있어요. 완전 저희 동네라서 사실 뭐 멀리서 찾아오시라고 추천드리는 것까지는 아니고 이 동네 사시거나 좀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참고해서 와보셔도 괜찮을 만한 그런 곳일 것 같네요. 레이지 비전이라는 와인바입니다.
Try to find your password. It's that easy.
자리가 얼마 없는 작은 곳이구나. 헉, 테이블 너무 귀엽다. 제이디요. 제이디. 전부 다 내추럴이에요? 아, 그럼 저거는 블랙베리 오징어. 오늘은 퇴근하자마자 바로 와가지고 양복쟁이 복장이네.
들어올까 다시?
<laughs> 아니, 아 진짜 유튜버 남편 다 됐네. 근데 방송 합도 확실히 PD님마다 합이 달라서.
제이비 거 아니에요. 주무세요. 새우 세비체입니다. 요거 지금 제가 오늘 red가 땡겨가지고 내추럴 와인 중에 살짝 베리류 느낌도 나면서 단독으로만 먹어도 괜찮은 가볍게 당도 있는 와인을 추천을 받았는데 그냥 와인만 마셔도 맛있네요. 나 약간 히피펌의 장인이 되는 것 같아. 너무 잘 말지 않았어? 내가 한 거다?
여보가 한 거야?
응.
진짜?
응. 내가 다 한 거야. 예쁘지?
거기서 해주는 거 아니야?
응, 내가 다 했어. 오늘은 거기서 안 받았어.
뭐로 해?
고데기.
아, 근데 쉬고 싶긴 쉬고 싶다.
쉬지를 못해서 그런 거야. 내가 강제로라도 여보를 혼자 휴가를 보내야겠어.
아니, 런던 갔다 와서
여보가 고강도의 뇌를 쓰는 일을 하니까 번아웃이 좀 자주 오는 걸 수 있어. 어디 가고 싶은데?
가고 싶은 데는 1도 없어.
내가 볼 때 여보는 그냥 휴가 내고 일주일 동안 집에 누워있는 거가 힐링일 수도 있어. 라면 비주얼이 라면이 아니네.
그 감독이 이게 뭔가 위협이 되지 않습니까? 라고 했더니 정확한 비유를 댄 게 뭐냐면 너무나 잘 들어맞는 비유가 뭐냐면 사진기가 나왔을 때 화가들은 우리는 끝났다라고 했어요.
아,
예를 들어서 수채화 그리고 인물화 그리고 한 사람들이 이제 사진보다 어떻게 우리가 더 잘 그릴 수 있냐, 이제 우리 끝났다. 그랬대. 그 당시에는. 지금 전혀 그렇지 않잖아.
어.
또 다른 직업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AI 시대가 되면.
그리고 그런 시대가 됨으로써 오히려 옛날에 그런 일을 했던 사람들의 가치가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반대로. 반대급부적으로.
어.
우리 생기가 있다는 건 있지만 너무 조용해서 있는지 몰랐지. 주무세요. 이 회사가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이 왜 그냥 다 감사하지.
정말 어머니한테 자기 엄마한테.
코 잔다. 코 자. 유치원 갔다 와서 피곤해.